최순실 씨가 자발적으로 참석을 한 겁니다. 예, 물리력 전혀 사용한 바가 없습니다. 설득을 해서 자발적으로 참석을 한 것이고요. 그다음에 체포영장을 집행하게 된 이유도 상당한 구속이 진행된 상태였어요. 상당히 오랫동안 구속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체포영장에 의하지 않고는 조사를 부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체포영장을 발부한 것이고 신청을 한 것이고, 그다음에 최순실 씨가 어떤 뭐 강제력, 물리력에 의해서 온 게 아닙니다. 교도관에 의해서 설득을 했고 자발적으로 출석을 해서 예, 그때 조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.
아니, 방문조사 아니고 그것도 소환인데, 그건 소환이었는데, 그 당시에 대통령께서 수사팀장이었어요.
첫 번째는 거부를 했어요.
그래서 오자마자 첫 번째 면담을 하셨어요. 장시간 동안 면담해서 다 이야기를 들어주고 억울한 점 이야기를 하라 해서 충분히 듣고, 그다음에 그 체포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느냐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 바가 전혀 없습니다. 그거 확실하게 그 당시에 물리력 행사에서 인치한 거 아닙니다.